자, 오늘이 구월 십오일 어마어마하게 쏟아졌습니다. 어마어마하게 아침부터 지금도 쏟아지고 있습니다. 아, 우리 전국에 계신 조사님들, 이, 이 귀족고기가 이렇게 많이 쏟아져 가지고 지금 바닥에 저, 저 정리할 데가 없습니다. 예, 맛보기를 살짝 보여주고, 자, 우리 조사님들 무슨 옷 하셨습니까?
바다낚시 일일사 해마루.
일일사 해마루.
아, 그렇습니까? 어디서 오셨습니까?
대전요.
아, 그럼 요 세 분은 어떤 관계입니까?
배드민턴 동호회 회원들이에요.
아, 그러시구나. 예, 예. 예, 오늘 또 모처럼 또 저기, 어, 저기 힐링하러 오셨구만요.
네.
자, 어쩌, 어쩌 오늘 기분이 어쩝니까?
최고입니다, 최고.
예, 우리 사장님 대충 몇 마리 정도 잡았습니까?
재즈입니다. 오십 마리.
아, <laughs> 마리수를 셀 수가 없어요.
아니, 아니, 몰라요, 몰라. <laughs>
예. 자, 우리 전국에 계신 조사님, 오늘 예, 역대급, 역대급 마리수가 나왔습니다. 예, 요 발 밑에, <laughs> 발 밑에 보십시오. 붉바리부터 해갖고 이렇게 가득가득 있습니다. 예, 요분도 있고, 그냥, 예, 더 이상 이제 바닥에 깔 것이 없, <laughs> 깔 수가 없어서, 예, 못 갖고 오겠습니다. 자, 그래도 오늘 못 오시고 또 궁금해하신 조사님들 있으니까 있는 그대로 보여줍니다. 오늘 이 배 바닥에 너무 깔 수가 없어서 지금 못 갖고 오게 하고 지금 이렇게 일부분만 이렇게 사진을 찍습니다. 자, 보십시오. 이렇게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카메라 잘 안 보입니다. 안 보여. <laughs> 너무 많이 잡아가지고. 자, 이런 귀족고기를 잡아서, 자, 내일 모레 또 추석이 다가오잖아요. 예, 또 진공 포장해서, 예, 또 몇 팩씩, 예, 선물용으로 또 쓰시면 정말 좋습니다. 자, 이런 귀족고기 낚시도 즐겁게 하시고, 예, 또 선물도 하시고, 예, 여러 가지로, 어, 좋은 점이 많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어종을 보면은 무엇이 나왔냐? 광어가 나오고, 농어가 나오고, 또, <laughs> 아이고, 우럭이 나오고, 저 볼락 보십시오, 볼락. 예, 이거 지금 요 통로가 없어가지고 갈 수가 없습니다. 볼락이 살이 보동보동, 예, 볼락이 많이 나왔습니다. 자, 이런 귀족고기 엄청 쏟아졌습니다. 예, 오늘 오신 조사님들이 다들 입이 짝 찢어졌습니다. <laughs> 자, 정기적인 조사님들, 자, 이런 귀족고기를 잡으러 오실 때는 어디로?
고흥에는 붉바리, 붉바리 하면 바다낚시 일일사 해마루호.
와, 역시 우리 해마루 브이아이피 답습니다. 브이아이피. 내가 브이아이피로 모실랍니다. <laughs> 자, 맞습니다. 자, 이런 귀족고기를 잡으러 오실 때는 우리 바다낚시 일일사 해마루로 꼭 예약하고 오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